에이엔을 정말
자, 이십사 수능, 이십사 수능 십구 번인데 이거 에이티 쓰는 거 아니에요.
이번
이게, 이게 지금 제가 풀어줄 건데 그 공식 그 이거 있죠.
그러니까 동그라미 더하기
이거 있죠, 이거. 아니면은 그 이에이에스 같은 거 있죠.
이거를
하나도 안 쓰고 풀어요. 이거 전혀 안 쓰고도 답이 나와요. 평속을 평균 속도랑 가속 정의를 극한까지 끌어올리면은 이게 답이 나와. 근데 이게 한번 해봅시다. 그래서 <laughs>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일단 그 문제 조건 중에 뭐가 있냐면은 가속도 방향이 같고 그 다음에 크기가 얘가 얘 삼분의 이 배다가 있어요. 삼분의 이 배는 좀 이따가 하는 거고, 뭐가 중요하냐면 가속도 방향이 같아. 근데 여기 있죠. 그 이거랑 이거를 어떻게 두냐면은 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린 시간이 이분의 일 배라고 돼 있죠?
에이엔이라는 애를 그럼 얘가 얘 얘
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얘를 t랑 이티 이렇게 두시, 두시면 되겠죠? 근데 속도가 빨라지면 여기가 시간이 더 짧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속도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둘 다 지금 속도가 줄어드는 쪽으로 바꾸고 있는 거야. 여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봐봐요. 엘, L이죠? T, 이 티죠? 이거를 이브이, V, 이거 평균 속도 기준이야. 평균 속도를 이렇게 두시면은 그 L은 브이티 완성이 되겠죠? 여기 평속이 이브이인 거야. 여기 평속이 V인 거죠. 자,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 평균 속도는 중간 시점에서의 평균 속, 그 순간 속도니까 이거는 이분의 일 티일 때, 여기가, 여기도 이분의 일 티일 때의 순간 속도예요. 여기는 티일 때, 티일 때의 순간 속도죠. 그러면은 몇 대 몇이야 이거?
우리는
여기가 삼 등분을 한 거죠. 삼 등분을 했을 때 이게 지금 일 대 이로서 만들어져야 되니까 삼분의 오 브이로 이렇게 찍히셔야 돼요. 이, 그래야지 이게 시간 간격이 맞거든. 이분의 일 티 증가할 때 삼분의 일 브이 감소하고 삼분의 이 브이 감소할 때 t 증가, t 가고 이렇게 되겠죠. 이거를 못 잡으시면 이게 옛날에 그 썰매 문제와 비슷해요. 이걸 못 잡으면 이제 에이티로 가는 거야.
내가 얘를 두 개
자, 그럼 여기가 삼분의 오니까 당연히 여기는 얼마야?
얘는 더하기 전체를
삼분의 어, 일 브이죠? 그럼 여기가 삼분의 칠 브이 바로 나오죠.
에서
자, 그 다음에 우리가 몇 개 둘게요. 여기서의 가속도는 이게 지금 삼분의 이 브이죠.
그 다음에 그럼 내가 오 못 더하기
t분의 삼분의 이 브이가 여기서의 가속도인데 지금 문제에서 얘가 얘의 삼분의 이 배라고 했으니까 여기서의 가속도는 구 티분의 사 브이가 되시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 L은 이 브이티 이거 하나 세주시면 되겠죠, 여기서. 자, 그 다음에 얘의 전체 구간은 삼 엘이죠.
삼 엘인데 시간은 어차피 티 이 티였으니까 총 삼 티는 똑같을 거 아니야.
이 거리라는 너무 높게
자, 삼 티죠. 그럼 얘의 평속은 몇이 나와야 되냐면 평균 속도는 이브이가 나오시면 되겠죠.
그러니까 가 얘가
오케이? 이브이가 나오고 얘 평속이 이브이인데 자, 지금 다시 총 삼 티 걸렸죠?
얘가 이건데 얘가 수렴하면 얘가
가속도가 이거죠. 그러면 삼 티분의로 하면 삼분의 사 브이 이렇게 되시겠죠. 어.
그러니까
그러니까 삼분의 사 브이가 전체 구간에서 감소를 해야 되는 거야.
들어가고
근데 중간이 이브이죠. 그러면 이 전에 얼마를 되돌아가야 될까요?
수렴하면.
전체를 절반으로 이렇게 나눈 거니까 삼분의 이브이 증가시키면 삼분의 팔 브이 이래야 돼요. 여기서 삼분의 몇이야 이거? 이브이 감소한 거니까 이렇게 하시면은 삼분의 칠, 삼분의 팔이니까 정답은 칠분의 팔이 되겠죠.